제주시와 서귀포시를 잇는 평화로는 신호등도 없고 차량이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고속화도로입니다. 최근 한 개발업체가 평화로 인근에 휴게시설을 지으며 진출입로 허가를 받는 과정에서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신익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제주에선 고속도로 역할을 하는 평화로. 평일 오전인데도 교통량이 많고 차량 속도도 빠릅니다. 이곳 평화로 유수암 교차로 인근 약 만 제곱미터 부지에 공사가 진행 중입니다. 한 개발업체가 음식점과 커피 전문점, 편의점 등을 갖춘 휴게시설을 짓고 있는 건데 지난 오월 평화로와 직접 연결되는 진출입로 허가까지 받았습니다. 제가 있는 이곳은 이 휴게시설의 출구입니다. 이곳에서 유수암리 상동마을 입구까지의 거리가 불과 삼백 미터밖에 되지 않아 교통체증과 교통사고 우려가 크다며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 휴게시설과 칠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제주 안전체험관, 평화로와 인접한 부지에 지난해 십일월 문을 열었습니다. 소방본부는 안전체험관 신축 당시인 이천십칠 년 평화로 진출입로 요청을 했지만 제주도는 허가를 내주지 않았습니다. 이 때문에 안전체험관을 가려면 일 점 오 킬로미터 정도를 돌아서 가야 합니다. 당시 제주도는 평화로와 직접 연결하는 진입로가 설치될 경우 교통 흐름에 방해가 된다는 이유를 들었습니다. 주민들은 공공기관에도 내주지 않았던 허가를 민간시설이 받은 부분이 석연치 않다며 제주도 감사위원회 감사를 청구하고 도의회에 청원서까지 접수했습니다.
나가는 도로는 밑에 도로를 이용하라. 평화로 이, 이, 지금도 교통량이 많은데 나가는 것까지 이용하면은 우리가 그 안전이 굉장히 위험되니까 그것만 이제 시정 좀 해달라 하는 겁니다.
제주도는 주민들 건의서를 검토하고 있다며 개발업체와 협의를 거쳐 대책을 마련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